산이연이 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 아침부터 난리구나. 우리 산이연이는. 산이연이는 아침부터 신났어. 보이지 않아요. 있나 연이? 바닥에 뒹굴지 마라. 지지다. 오늘은 아침부터 신났어요. 우리 산이연이가. 잘 잤어, 선아? 우리 아들 코 잘 잤나요? 잘 잤으면 됐다. 우리 연애도 코 잘 잤지요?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자, 산이연이. 산이 어디 갔니? 연아, 산이 어디 갔어? 산연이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. 나중에 또 봐요. 뿅.